행성이 우주를 가로지릅니다. 궤도가 불안정한데 마치 충돌할 대상을 찾아 테이블을 굴러가는 당구공 같아요. 단, 이 공의 크기는 화성만 하고 시속 만 오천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요. 쾅! 다른 행성과 충돌합니다. 이 화성 크기의 물체는 테이아라 불렸고 그것과 충돌한 것은 지구였어요. 그 충격은 공룡을 멸종시킨 소행성보다 일억 배 더 많은 에너지를 방출했어요. 행성 충돌은 두 물체에서 수톤의 고체 물질을 우주로 내던졌어요. 하지만 행성 중 하나만이 살아남았어요. 테이아는 없어져서 완전히 초기의 지구에 삼켜져 버렸어요. 하지만 그 파편들은 우주의 공허한 곳으로 끝없이 날아가진 않았어요. 아니요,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났죠. 그 단단한 덩어리들이 모두 구름으로 모였어요. 중력이 그것을 점점 더 눌러 함께 뭉쳤어요. 그리고 결국엔 우리의 달이 탄생했어요. 이론은 이렇습니다. 충돌 당시 태양계는 막 형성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서사적인 균형의 만남은 만약 새롭게 형성된 목성이 테이아를 궤도에서 벗어나게 해서 지구로 곧장 던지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의 젊은 행성은 타격을 견뎌냈어요. 시간이 흐릅니다. 지구는 진화했죠. 표면은 다음 사십오억 년 동안 알아볼 수 없게 변했어요. 인간의 마음으로는 이 방대한 시간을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러니 이 모든 걸 하루로 압축해 볼게요. 만약 자정이 태양이 생성된 후 남아있는 가스와 먼지로부터 처음 지구가 형성되었을 때라면 다음 네 시간 동안 행성의 생명체에 출현 없습니다. 붉고 뜨거운 용암으로 뒤덮여 소행성에 끊임없이 폭격당하는, 그리고 이젠 알고 있겠지만 완전 다른 행성이죠. 그럼에도 삶은 길을 찾습니다. 젖세포가 나타나요. 새벽 네 시에요. 오후 두 시 팔 분에 우린 최초의 단세포 유기체의 형태를 봅니다. 오후 여덟 시 이십팔 분이 돼서야 바다가 나타나요. 이십 분 후, 이게 뭐죠? 해파리예요. 다음으로 행성은 다양한 물고기, 파충류, 곤충들로 번성해요. 숲은 밤 열 시 삼십 분에 자라요. 열 시 오십육 분과 열한 시 사십 분 사이에 공룡들이 지구를 배회합니다. 이 거대한 도마뱀은 한 시간도 채 못 되는 시간 동안 지구를 지배했어요. 오후 열한 시 삼십구 분, 공룡이 멸종하기 일 분 전 첫 포유동물이 지구를 뛰어다니기 시작해요. 열한 시 오십팔 분 사십삼 초에 인간이 출현해요. 우주의 규모로 볼 때 우린 겨우 일 분 십칠 초 동안 이 행성을 지배했어요. 그래서 여기 과학자들을 당혹스럽게 하는 주요 질문이 나오죠. 왜 지구상의 생명은 정지되지 않았나요? 멈출 수 있는 모든 기회가 있었잖아요. 왜 우리 행성은 금성이나 화성처럼 되지 않았죠? 둘 다 예전에 대기와 바다가 있었잖아요. 오늘날엔 생명이 없는 사막이지만요. 복잡한 과학적 개념과 우주의 구조에 대한 이론은 잊어버리세요. 우리의 작은 지구와 그 안의 모든 거주민들은 말도 안 되게 운이 좋은 거예요.
사우스햄턴 대학의 토비 티렐 교수는 소행성 충돌과 빙하기가 우리의 작은 지구를 생명이 없는 황무지로 왜 만들지 않았는지에 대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컴퓨터 프로그램과 기후 시뮬레이션을 이용했어요. 연구팀은 실험을 위해 지구와 비슷한 열 개, 백 개, 천 개도 아닌 자그마치 십만 개의 가상행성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그 십만 개를 각각 백 번씩 모의 실험했죠. 이 가상행성들을 다양한 현상들에 노출시켰어요. 소행성의 폭격을 받았고 얼려졌고 하늘을 검게 만들고 태양광선으로부터 표면을 막았던 역대급 슈퍼 화산 폭발에도 노출시켰어요. 이 중 구 퍼센트 또는 팔천칠백 번만이 백 번의 시뮬레이션 중에 한 번 성공했어요. 그 그룹 중 사천오백 개의 행성이 열 번 거주 가능한 걸로 남았죠. 십만 개 중 한 개의 행성에서만 생명체가 백 번 모두 멈추지 않았어요. 만약 생명이 로또라면 지구는 엄청 운이 좋았던 거예요. 이천구 년 특별한 케플러 망원경이 우주로 발사되었어요. 이것의 임무는 밤하늘의 한 구석 또는 십오만 개의 별을 탐색해서 암석이 있는 지구와 비슷한 행성을 찾는 것이었어요. 구 년 이상이라며 오십만 개 이상의 별을 조사했죠. 거의 십 년 동안 이 모든 관측 시간들과 함께 케플러는 이천육백 개의 가능한 지구형 행성을 발견했어요. 이상한 건 그중 대부분이 태양계에서는 찾을 수 없는 유형이란 거예요. 그것들은 지구와 해왕성 사이의 크기예요. 하지만 다시 진짜 지구로 돌아가 보죠. 도시에서 멀리 나와서 하늘을 바라보면 수많은 별들이 보일 거예요. 만약 운이 좋은 맑은 밤이라면 말이죠. 육안으로도 최대 이천오백 개의 별빛을 셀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은하계엔 적어도 천억 개의 별이 있어요. 어떤 추정치는 은하수에 있는 별의 수를 사천억 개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범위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음, 별 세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과학자들은 당연히 각 별들의 번호를 일일이 매기진 않아요. 일, 이, 삼 이렇게 말이에요. 십억까지 세는 데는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아세요? 백 년이 넘게 걸려요. 이제 그것에 사백을 곱해보세요. 대신 우주의 작은 공간 범위를 보고 총 얼마나 많은 별들이 있는지 보다 지능적인 추측을 하기 위해 복잡한 과학 공식을 사용하죠. 여러분도 비슷한 실험을 해볼 수 있어요. 오 킬로그램의 돌, 모래, 흙, 그리고 다른 물건들로 채워진 양동이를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할 일은 거기에 얼마나 많은 돌이 섞여 있는지 알아내는 거예요. 우린 위에서 눈에 보이는 돌만 셀 수 있죠. 이것의 대략적인 부피와 무게를 추정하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전체 비율의 약간의 계산으로 값을 찾을 수 있어요. 정확하냐고요? 아니요. 왜죠? 왜냐하면 양동이에 있는 돌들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퍼져 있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혹은 전체적으로 크기가 다 같은지 또한 알 수 없죠. 만약에 밑에 있는 것들이 즉 있다고 했을 때 표본 보기보다 크거나 작으면 어떡하죠? 완전 다른 무게와 부피일 수 있어요. 그 양동이가 우리 은하고 세고 있는 돌은 별이에요. 요점은 과학자들은 얼마나 많은 별들을 실제로 있는지를 확실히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아마 천억 또는 그 네 배일 수도 있어요. 그중 사십억 개는 우리 태양과 같아요. 우리 은하의 경우 생명체를 잠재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행성으로서 가장 많이 인정되는 추정치는 삼억이에요. 하지만 과학적 부정확성의 전통을 볼 때 그 수는 오십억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어느 쪽이든 고를 부동산이 많네요. 그리고 이건 그저 우리 은하만 본 거예요. 하지만 들어보세요. 이건 관측 가능한 우주에 있는 이천억 은하 중 하나일 뿐이에요. 가장 최근의 연구에서는 추정치가 열 배 더 높은데 우주에 수조 개의 은하가 있는 것과 같죠. 그리고 우린 그중 고작 십 퍼센트 미만을 연구했을 뿐이에요. 우주에 얼마나 많은 별이 있는지와 관련해선 과학자들은 일짝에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일 뒤에 영이 무려 스물네 개가 있는 수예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두 추정치예요. 지금까지 한 가지는 분명해요. 우리 지구는 우주에서 생명체가 있는 곳으로 아는 유일한 곳이에요. 그리고 이 행성은 그걸 바꾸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어요. 지난 오억 사천만 년 동안 이십 개 이상의 주요 멸종 사건이 일어났어요. 마지막 것은 육천육백 년 전에 일어났죠. 네, 공룡을 멸종시킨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이로 인해 지구 전체 생명체 칠십오 퍼센트 사라졌죠. 지름 십일 킬로미터의 물체가 우리 행성에 충돌했어요. 오늘날 가장 빠른 차보다 백이십 배 더 빨랐죠. 백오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충돌 지점 주변 모든 곳에 불이 붙었어요. 거대한 쓰나미가 세계의 바다를 휩쓸었어요. 수십억 톤의 먼지와 유황이 하늘로 솟아올라 태양의 따뜻한 광선을 차단했어요. 지구 한랭화가 시작되었어요. 약 이억 년 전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절반을 멸종시킨 잘 알려지지 않은 멸종 사건이 있었어요. 아마 화산이나 소행성 충돌이 원인인 것 같아요. 다른 이론에선 지각판의 움직임이 또 다른 빙하기를 촉발시켰다고 해요. 그 당시 거대 악어들이 지구를 지배했어요. 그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동물들이 역사의 장에 들어왔죠. 공룡이에요. 하지만 이 행성이 보게 된 최악의 경우는 약 이억 오천만 년 전에 있었던 페름기, 트라이아스기 대멸종이에요. 해양생물의 팔십 퍼센트, 육지 동식물의 칠십 퍼센트가 모두 사라졌어요. 화산은 오늘날의 시베리아가 있는 곳에서 엄청난 양의 용암을 분출했어요. 하지만 그게 지구 전체에 영향을 끼쳤죠.
약 사억 사천오백만 년 전 우리 행성의 가장 지배적인 생명체는 해양 무척추동물이었어요. 대륙은 단 하나뿐이었는데 바로 곤드와나 대륙이었어요. 그리고 식물들은 이제 막 육지에서 번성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살아있는 모든 유기체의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멸종시킨 뭔가가 일어났어요. 그것은 빙하기, 기온 상승 혹은 좀 더 대담한 이론이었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지구에서 육천 광년 떨어진 곳에서 폭발한 거대한 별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우주 공간을 찢는 제트기 같은 감마선 폭발을 발사했어요. 그리고 불쌍한 작은 지구가 그 길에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즉시 오존층을 태워버렸어요. 네, 우리를 보호하려면 필요한 거죠. 좋은 예로 아무리 이 행성이나 심지어 우주가 맨 처음 여기에 믿을 수 없는 확률로 나타난 지구의 생명체를 없애려고 한다 하더라도 삶은 항상 그 길을 찾아요.